오늘날 에스엔에스는 하루 십 분 운동으로 십 킬로그램 감량, 한 달 만에 억대 수익 같은 화려한 약속으로 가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이러한 가짜 조언에 현혹된 오십 대 이상의 피해 사례가 삼 년 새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콘텐츠가 즉각적인 결과를 강조하며 과정과 책임을 생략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디저트만 먹고 정작 영양소는 배제하는 것과 같죠. 이단 교회는 믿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식의 단순화된 구원론을 전파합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기독교 이단대책협의회 자료에 의하면 이런 교리로 오십 대 이상 신자 육십이 퍼센트가 경제적, 정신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삼 삼은 가르침은 지키되 행위는 따르지 말라며 진리 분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진짜 신앙은 불편함을 동반한 성찰을 요구하죠. 심리학자 조던 피터슨은 질서 너머에서 진정한 성장을 위해선 악과의 싸움과 작은 책임부터 짊어지는 것을 강조합니다. 오십 대 이상 독자 칠십삼 퍼센트가 이 책을 통해 하루에 한 가지라도 책임지기를 실천하며 변화를 경험했다는 설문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이단 교회의 가르침과 달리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만이 진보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육십오 세 신현우 집사는 이십 년간 청년들에게 매일 삼십 분 독서와 주간 목표 설정을 훈련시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기독교 멘토링 협회 연구에 따르면 이런 구조적 지도를 받은 청년 팔십구 퍼센트가 오 년 내 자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피터슨의 원리가 실생활에서 작동하는 증거입니다. 진정한 조언은 받는 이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결국 더 높은 성장으로 이끕니다. 일 년 동안 매일 책임을 기록한 오십오 세 김영희 씨.